올해 1분기 비교적 선방했던 지역 수출업체들의 피해가 2분기 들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 영향으로 계약 물량이 급감하고 있는데 선적 연기 요청에 원자재 수급난, 제조원가 상승까지 2중, 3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첫 소식 김건교 기자의 보도입니다.
접착 테이프를 생산해서 OEM 방식으로 유럽과 동남아 등지에 수출하는 지역의 한 중소업체, 한 해 2천만 달러의 수출 실적을 올려왔고 올 1분기에도 사전 수주 물량으로 전년 동기 대비 15%가량 수출이 늘었지만 2분기 들어 사정이 달라졌습니다. 코로나 여파로 1분기 동안 해외 영업 활동이 막히면서 수주 물량이 급감한 겁니다. 여기에 계약 이후 수입 당사국의 납기 연기 요청으로 제품을 만들어 놓고도 선적을 못하는 사례가 잦고 또 중국산 원자재 수급이 어려워지면서 대체재 사용에 따른 단가 상승으로 가격 경쟁력까지 떨어지고 있습니다.
유럽 쪽에 코로나 영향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기존의 스케줄대로 진행이 되지 않고 출고를 다 연기를 하고 있어가지고 그 부분에서 저희가 상당히 애로사항이 많고요.
반도체 수요 회복 등의 영향으로 올 1분기 지역의 수출은 대전이 전년 동기 대비 25% 이상 늘었고 충남과 세종 역시 소폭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4월 들어 코로나 피해가 가시화되면서 전국적으로 하루 평균 수출액이 16.8%씩 줄고 있고 5월과 6월엔 감소폭이 더 커질 전망입니다. 특히 수출업체들은 여전히 미국과 유럽 등지에 대한 판촉 활동이 어려워 대안이 없다는 게 더 고민입니다.
5월부터 영향을 심하게 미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을 하고 있고요. 현실적으로 접촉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극복을 위한 대안조차도 지금 어려운 형편입니다.
업계는 하반기부터 서서히 회복세를 보일 것으로 희망 섞인 예상을 내놓고 있지만 수출업체들은 전 세계적 감염병 유행으로 전례 없는 수주 절벽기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TJB 김건교입니다.